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진입물건, 기합의 머리띠, 약점보험, 맹공 덤벨로 엑스퍼트 꿀팁 들어가겠습니다. 핫삼 고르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중앙 area 핫삼 꼭 골라주시고요. 중앙이 하고 싶은 사람이 많습니다. 좋기 때문이죠. 중앙 선점 빨리 해주시고 핫삼 골라주시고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어, 초반에 요 앞에 있는 몹을 먼저 잡아줄 건데요. 연속 자르기 스킬 넣어주시고요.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몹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 중앙 area로 가서 이 레벨 몹 잡아주시고, 잡다 보면은 옆에 또 이 레벨 나오거든요. 스킬 아끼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전광석화, 연속 자르기, 그 다음 사 레벨 몹 가겠습니다. 연속 자르기 써주시고요. 전광석화도 써주시고, 네, 바로 잡은 다음에 아래쪽에 다시 사 레벨 몹. 스킬은 피해주시면 좋겠죠? 살짝 옆으로. 예. 그 다음 연속 자르기로 마무리하고, 그러면은 레벨 오가 되거든요. 분리펀치 골라주시고요. 이제 분리펀치 쓰면은 체력이 차기 때문에 더 할만합니다. 이제 아래쪽 견제 들어가겠습니다. 상황 봐서 딜 넣어주시고요. 저희가 세 명인데 좀 밀리네요. 좀 쉬었다 오겠습니다. 분리펀치 쓰면은 체력이 차니까 분리펀치로 몹 잡아주면서 체력 회복하고, 과일은 가급적 안 먹는 게 좋습니다. 아래 두 분이 드셔야 되니까요. 다시 한번 견제 가겠습니다. 저는 오 레벨이고 나머지 사 레벨이죠. 지금 싸울만 합니다. 바로 공격 들어가시고요. 잠깐 뺐다가 몹 한번 다시 잡아주시고, 제가 다른 사람보다 지금 레벨이 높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. 이제 좀 있으면 다른 사람들도 오 레벨 쫓아오거든요. 어, 걸렸습니다. 바로 공격해 주시고요. 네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 다음 추가로 분리펀치, 전광석화, 네, 한 마리 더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 골을 넣어주세요. 맹공 덤벨 때문에 골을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. 예, 이런 식으로 중앙에서 몹을 잡고 위쪽 아래쪽을 도와주면서 레벨업을 하면 됩니다. 벌써 구 레벨이죠. 나머지 사람들 칠 레벨입니다. 예, 유나이트 기술 써주시고요.
네, 유나이티드 기술 제대로 들어가서 지금 예, 이 킬 추가했습니다. 체력 모자라면 분리펀치로 체력 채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중간중간에 여기 중앙 area에 몹이 뜰 때 미니맵 잘 보시면서 계속해서 잡아주셔야 됩니다. 이번에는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예, 저기 한 마리 있죠? 분리펀치, 칼춤 따라가 주시고요. 유나이트 기술 한번 써줬습니다. 예, 잡을 수 있겠는데요? 예, 잡았습니다. 그리고 레쿠자 나오는 타이밍이 있지 않습니까? 그때 꼭 레쿠자 견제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잡다가 스틸 당할 수 있으니까요. 옆에 깔짝대는 다른 애들 보이면 다른 애들 먼저 잡아주시고요. 없으면은 예, 바로 이렇게 레쿠자 잡아주시고요. 칼춤, 분리펀치. 예, 칼춤 분리펀치로 쫓아가면서 때려주면 됩니다. 예, 잡았고요. 거의 이제 뭐 유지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분리펀치하고 아이템들 진입 물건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겁니다. 계속 맞아도 안 죽거든요. 예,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충분히 엑스퍼트 달성 가능하거든요. 한번 결과를 볼까요? 예, 시합 종료됐고요. 지금 엑스퍼트 단계인데 결과가 아, 예, 압도적으로 저희가 이겼습니다. 아, 아쉽게도 저는 일 등은 못했는데요. 그래도 팔십오 포인트. 예, 엑스퍼트 레벨에서도 준수하게 한 것 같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